그냥 우결을 끝낼까?
그치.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지.
야, 그걸 바라는 것 같아.
배그하자 하길래 뭔가 싶었더니 헤어지자는 소리였어.
<laughs>
저는 강진님이랑 우결 계속 하고 싶죠. 진짜. 그 마음은 그대로예요.
그렇게 해서 내가
강진님은 우결 하고 싶은 거예요?
나 우결하고 싶죠, 계속.
아, 굉장히 기분이 이상한가요? 갑자기 헤어졌다 했다가 다시 만나자고 했다가.
아니, 근데 헤어지자 했어요, 제가. 진짜 억울하네, 이건.
아, 같은 얘기거든?
아니거든요?
오늘 밀당 기가 막히네요, 강진님. 당했네.
삐졌어요, 그래. 삐졌어요?
삐졌냐고요? 많이 삐졌. 헤어지자고 밀당을 할 줄은 몰랐는데. 그럴 리가.
아니, 그럴 리가 없잖아요.
옛날부터 힘든 티를 많이 내셔가지고
언제 그랬어, 제가 언제?
따로 얘기할 때 많이 했었잖아요, 그렇게.
게임할 땐 가만히 해도 되는데 하고 나서는 알아달라라고 얘기한 거죠.
너무 억울, 너무 아니, 내가 누난데 내가 다 이해를 받는 느낌이네.
노력하겠습니다. 이해하려고.
내가 어린애가 된 기분이야.
강진님이 휘둘리는 게 제일 재밌어요. 앞으로도 쭉 그래줬으면 좋겠어요.
아니요? 언젠가 제가 잡을 건데.
열심히 노력하세요.
그래서 그런데 제가 오늘 생각한 게 있었거든요.
청하네. 스트리머 천해.
원래 이거 말고.
뭐 생각했었어요?
저희가 이제 우결 오래 하면서 이제 그렇게 했는데 블루님이 그 호칭을 <laughs>
내가? <laughs> 그거 제대로 불러줬으면 좋겠다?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된 우결을 하기 위해서 말을 놓고 하면 어떨까 생각을 했어요.
조금 더 <laughs> 하기 위해서. 나 말 놨다가 템템님처럼 야발 그래서 누나라는 소리가 듣고 싶다는 건가?
아니, 뭐 그런 건 아닌데.
거의 1년 넘게 못 들은 그 호칭이 듣고 싶다?
아니야, 우리가 이제 480일이라며. 500일 전에는 말 놔야지. 어?
아, 벌써 480? 말을 좀 편하게 하자 이거지?
그렇죠.
<laughs>
<laughs>
어떻게 먼저 말 하실래요?
잠깐.
나 좀 부끄러운데? 갑자기 말 좀 편하게 하자니까? 나 어떻게 말 놨더라 평소에? 편히 해봤어요.
개답답해?
개답답해? 너희들이 해봐. 나 대신 좀 해줘.
너희들이라도 못하잖아. 지켜보는 입장이라 그러지 마.
너희들 이렇게 오랫동안 썸을 타봤어?
480일.
해봤냐고.
480일이야.
<laughs>
<laughs> 아니, 이게 진짜 답답해, 나도. 어떡해. 아, 무슨 뭐 자꾸 욕을 박았대.
원래
뭘 봤어? 내 욕 박은 거 봤냐고.
받는 그 호칭을 해야 될 때가 온 건가? 480일 만에?
우리에게도 변화가 와야지.
나 이때까지 480일 동안 참고 참았단 말이야.
아니야, 그건
일부러.
왜 참는 거야?
왜냐하면은 내가 진짜로 마음이 갈까봐 참았어.
하나 다운. 다시 건너가야 된단 말이지. 연막을 좀 깔고.
저 근데 우리 아까 거기에 사람 있었어.
반대편 저기 있다. 여기. 킬 나이스. 들어가!
나이스, 뭐야? 뭐야, 뭐냐고?
들어가라고! 나 들어와. 노력해볼게.
어.
처음이라 좀 어렵네. 오른쪽 닦아줘라 제발. 오 nice AK. 그로자 사망? 어?
아, 잠깐만요. 여기, 여기, 날 저쪽에.
구독과 알림을 누르고 사탄클럽에 가입하면 다양한 혜택을 드립니다. 개꿀? 나이스!
와! <laughs>
힘드네.
잘해. 근데 왜 나는 너랑만 하면 이렇게 못하지?
너무 떨려서 그런 거 아니야? 누나는 원래 되게 잘 하는데 왜 나랑만 하면 그러는 거야?
약간 뭐라 몰라, 나도 모르겠어. 아, 나도 가끔은 약해지고 싶은 건가?
그것도 봤어. 전 남자친구랑 헤어진 썰 이러면서 올린 거 봤어. 재밌더라?
근데 <laughs> 아니 근데 그건 헤어진 썰이잖아. 그냥 헤어졌다.
보는 재미가 있었어. 재밌더라. <laughs>
<laughs>
너무 달달하다.
나도 어려워. 이런 멘트 치는 거. 안 하던 짓 하면은 누나가 더 고수인데?
고수인데?
아무것도 안 하고 나한테 누나랑 호칭을 얻어가? 와, 난 나름대로 표현을 했으니까 이제 누나의 차례야.
그런 게 어딨어. 누구와 누구 차례고 이런 게 어딨어. 그냥 나오면 하는 거지. 아직 애기구만?
그러니까요.
애기야.
애기 취급을 받더라도 들어야겠어.
<laughs> 맞아,
뭔가 표현하는 걸.
를 남겨.
애기야, 애기.
날 갖고 놀아?
바이비. <laughs> 바이비. 바이비 괜찮지 않아? 바이비.
나도 서운한 게 있어.
뭔데? 무서운데?
맨날 부르기만 하고 나한테 특별한 표현이 없단 말이지, 누나는?
아니, 근데 그거는 이유가 조금 있어. 이게 사람이 살아온 삶이 다르잖아? 근데 나는 약간 표현을 진짜 못하는 스타일이야.
하지만 난 좀 서운한 걸? 못 놓은 친구라.
내가 아까 바이비라 했잖아, 바이비.
자기 자신이 바이비란 뜻이었어?
아, 그거. 아니, 그러니까 이게 내가 <laughs> 나는 표현을 나는 못하는데 그런 거.
좀 해보라고. 나도 못하는데 시켰잖아. 갑자기 누나 하라며.
내가 언제 시켰어?
아니, 하라고 해서 했거든?
아니, 나는 근데, 아니, 근데, 이걸로는 할 수 있어요. <laughs>
<laughs> 설마.
내가 애칭 만들었잖아, 애칭. 바이비.
아니? 나 다른 거 받고 싶은데?
아니? 아니야, 너 바이비야.
애칭은 이미 불짠도 있었고 많았었기 때문에 난 다른 게 받고 싶어.
근데 바이비는 다르지.
나는 별로 듣고 싶지 않은데? 나를 조련하려는 의도가 너무 명확히 보이는 단어인걸?
바이비, 바이비. 너는 내 바이비야.
<laughs> 그거 말고. 아, 진짜로.
바이비가 내 발음식으로 하면 <laughs> 바이비야.
커피 바이비어도 광염이의 불짠.
베이비가 바이비라고요, 님들. 아, 뭐야.
<laughs> 미안, 이거 먹어. 잘못 때려버렸네.
이제 명치에 직원 꽂네. <laughs>
<laughs> 특별 대우 해준 거야. 기빠져 방송. <laughs> 엄청 힘들다.
왜 힘들어?
모르겠어. 말 재밌어?
나는 너무 재밌는데 오늘.
난 말 한마디 한마디가 너무 <laughs> 힘들어.
너무 좋아.
좋아? 그래, 나 좋아. 너가 행복하니 됐어. <laughs> 조련당하는 기분이 들어. 기분이야, 이거 진짜 같아. 이건 조련당하는 거야. 강지님이 휘둘리는 게 제일 재밌어요.
저기로 뛰었어.
여기 1번 핑에 사람.
죽어.
어? 죽여버린다고?
두 대?
두 대? 7kill. Nice nice.
죽였어?
자, 여기를 먹어두는 것도 좋아 보인다. 여기 이 사람이 있을 거야.
오케이.
뭐야 이거 참.
어, 뭐야?
뭔가 일도 가야 되잖니. 들어가서. 아,
잠깐, 여기 있는 애 다 잡았어.
뭐야. 우와, 나 수류탄.
딱 기다려.
이렇게. 그렇지. 여기까지만 갈까? 2대 1대 1인가? 어, 뭐야.
어, 뭐야?
이렇게 하면 되지.
돌아, 돌아.
보인다. 나이스!
나이스, 뭐야? 아니, 이거 뭐야?
강지님이 위에 다 닦아줘서 쉬웠지. 강지 나이스.
바이비 나이스!
너무 잘한다 누나. 어떻게 이렇게 잘해?
<laughs>
8시에 뭐 해?
아, 나 오늘 캐시크래쉬라는 합방해.
거기 남자 누구 있어?
진우.
잘 놀고 와.
진우랑 템템버리하고 예은이하고 나하고.
악녀 누나가 있다고?
어.
<laughs> 조심해. 자꾸 뺏어가려 하더라.
<laughs>
크게 걱정은 안 되는데.
잘 지킬게. 잘 지키고 있을게. 내 자신.
악녀 누나가 더 약하지 않아?
<laughs> 아, 뭐 약해. <laughs> 내가 세진 않아.
아 진짜? 내가 들은 건 잘못.
별로 너가 봤을 때 그렇진 않아?
내가 뭘 잘 봤나 봐. 아 그치. 아 이거 표현한 거야? 나름?
그럼. 바이비 수고.
<laughs> 아, 누나 최고야.
블루도 최고야.
들어갈게.
응, 바이비 수고했어.
아 수고했어. <laughs> 누나.
음.
아 하지마. 와야 나의 누나 숨결을 뺏겼어. 아껴둔 거였는데. 아.
나 진짜 미치겠다. 나 이거만 이렇게 환장한다고.
재밌다. 2단 벗어, 2단 벗어. <laughs> 어디야? 어딘지 알고 달리는 거지? 오 뭐야, 어떻게 했어?
나 오늘 수요일 아니야? 아, 기다려봐, 씨. 내가 미쳤나봐.
오늘 수요일이잖아. 왜 그래?
아니야.
시차가 안 맞았지.